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팔일 미국 전역을 큰 충격으로 몰아놓았던 사건이 있었다. 짐 엘리엇을 포함한 다섯 명의 선교사들이 피살된 사건이었다. 다섯 명의 선교사들은 세상에서 가장 잔인하기로 유명한 아우카족에게 복음을 전하러 경비행기를 타고 아마존 정글로 들어갔다가 모두 아우카족의 창과 도끼에 의해 순교했다는 뉴스였다. 이 사건의 주인공은 바로 짐 엘리엇이었다. 짐 엘리엇은 천구백이십칠 년 시월 팔일 미국의 오레곤주 포틀랜드에서 태어났다. 엘리엇은 운동과 공부를 잘했고 글을 잘 썼으며 학문의 조예가 깊었고 재능 있는 연설가이자 교사였다. 짐 엘리엇은 시카고에 위치한 복음주의 기독교 명문 휘튼 대학에서 레슬링부의 챔피언이자 스타였다. 짐은 휘튼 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했고 교수직을 제안받을 정도로 탁월한 사람이었다. 그러나 짐은 어느 날 남미 에콰도르의 야만적 원시 살인족인 아우카족이 너무나 흉악해서 아무도 그들에게 접근하지 못해 복음이 전해지지 못한다는 글을 접하고 큰 도전을 받았다. 그리고는 자기 자신이 아우카족으로 들어가 복음을 전하기로 결심했다. 왜 어떤 사람은 복음을 한 번도 듣지 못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몇 번씩 들어야 합니까? 그는 에콰도르에서 사역했던 선교사와 교제하며 아우카족에 대해 들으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로 결심했다. 천구백오십오 년 가을 비행선교사 네이트 세인트는 아우카족이 사는 마을을 발견하였다. 그 다음 달부터 엘리엇과 동료 선교사들은 공격적인 부족민들과 친구가 될 목적으로 비행기에서 선물을 떨어뜨리며 그들에게 다가가기를 힘썼다. 그리고는 결국 짐 엘리엇을 포함하여 다섯 명의 선교사들은 간단한 짐만을 챙긴 채 잔인하고 독하기로 이름난 아우카족들을 향해 나아갔다. 조그만 소비행기를 타고 강가에 내린 이들은 그곳에 텐트를 치고 야영을 시작하였다. 아우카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준비를 시작한 지 닷새째가 될 즈음 선교본부에서는 이들에게 아무런 소식이 없자 혹시 무슨 일이 있는가 하는 마음에 비행기를 보냈다. 바로 그곳 강가에서 다섯 명의 청년들이 무참하게 살해된 것을 발견했다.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팔일 다섯 명 모두 아우카족 전사들에게 창과 도끼로 죽임을 당하였던 것이다. 강가에는 그들의 시체가 피를 흘리며 널브러져 있었다.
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다. 그들의 주머니에는 권총이 들어 있었다. 이들은 자신의 신변 보호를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총을 뽑지 않고 그대로 죽어 있었다. 맹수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총을 가져갔을 뿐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을 죽이기 위해 총을 가져간 것이 아니라는 이유로 막다른 상황에서도 총을 쏘지 않았던 것이다. 라이프지와 타임즈는 이 사실을 보도하면서 얼마나 분노했는지 모른다. 당시 라이프지에서는 이 사건을 십 페이지에 달하는 기사로 다루면서 다음과 같이 비난했다. 이 얼마나 불필요한 낭비인가. 이 장래가 촉망되는 젊은이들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멀리 남미까지 가서 제대로 일도 못하고 헛된 죽음을 당해야 하는가. 심지어 어느 기자는 짐 엘리엇의 아내인 엘리자베스를 찾아가 인터뷰를 하면서 이것은 불필요한 낭비가 아닌가라는 질문을 하기도 했다. 그러자 그 당시 이십 대 초반밖에 안 됐던 그의 아내 엘리자베스가 그 기자를 똑바로 쳐다보면서 이렇게 말했다. 낭비라니요. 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? 나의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이 순간을 위해 준비했던 사람입니다. 내 남편은 이제야 그 꿈을 이룬 것뿐입니다. 이후로 다시는 내 남편의 죽음을 낭비라고 말하지 마십시오. 나중에 엘리엇이 시카고에 있는 휘튼 대학교 기숙사에 있을 시절부터 적었던 글과 일기들이 공개되었는데 그의 아내가 그것들을 모아서 출간하였다. 그 속에는 깜짝 놀랄 만한 두 가지 문장이 기록되어 있었다. 이 글은 다음과 같이 시작된다. 주님, 성공하게 하소서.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이 하나님을 아는 가치를 드러내는 전시품이 되게 하소서. 하나님, 제가 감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. 이 부족한 나의 나무토막 같은 인생을 주여 불을 붙여 주소서. 제가 주를 위해 탈 수 있도록 나의 삶을 주께서 소멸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몸은 주의 것입니다. 나는 오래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. 완전하고 풍성한 삶을 원합니다. 바로 주님과 같이. 이 글을 적을 당시 짐 엘리엇은 겨우 십구 세였다. 순교할 당시 그의 나이가 이십구 세였는데 과연 그렇다면 그로부터 십 년 전에 이 글을 썼다는 것이다. 바로 대학교 이 학년 때 일이다. 짐 엘리엇이 가장 사랑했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 말씀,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. 짐 엘리엇은 이 땅에서 오래 살기를 구하지 않았다. 그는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이십팔 일 그의 저널은 Jesus을 위한 헌신이 자신의 삶보다 더 중요하다는 신념을 표현했다.
결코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을 얻기 위해 언젠가는 놓아야 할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다. 사람들은 짐 엘리엇과 같은 사람들을 미쳤다고 어리석다고 말할지 모른다. 광신자라고 할 수 있다. 위험한 선교는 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할 수 있다. 그러나 짐 엘리엇은 이미 십구 세 때 밀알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았다. 우리의 영원한 삶을 향한 갈망이 결코 어리석은 것이 아님을 알았다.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. 이 젊은이들의 아내 다섯 명은 한두 살밖에 안 되는 어린 아이들을 부둥켜 안고 남편이 순교한 그 나라를 찾아간다. 그들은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. 우리 남편들이 못다한 일들을 우리들이 마저 해야 합니다. 그들은 복음을 들고 그 잔인하기 짝이 없는 아우카족을 다시 찾아 나선다. 짐 엘리엇의 아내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일 년간 간호사 훈련을 받고 아우카족에게로 갔다. 아우카족은 여자를 해치는 것이 비겁한 짓이라고 생각하여 여자들을 해치지 않았다. 그녀들은 그곳에서 아우카족을 위해 여러 해 동안 헌신하였다. 아우카족의 추장이 어느 날 엘리자베스에게 물었다. 당신은 누구이고 우리를 위해 이렇게 애써서 수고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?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다. 나는 오 년 전에 당신들이 죽인 그 남자의 아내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여기에 오게 되었습니다. 엘리자베스의 말을 들은 아우카족들은 감동을 받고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다. 그 당시 아우카족의 족장이었던 사람이 빌리 그레함이 주도하는 집회에서 간증을 하게 된다. 우리들은 그분에게서 복음을 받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. 그 젊은이들의 희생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아직도 그렇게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. 그분들의 죽음으로 인해 우리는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. 우리도 오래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. 주님처럼 그분들처럼 살기를 원합니다. 짐 엘리엇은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였다. 그의 선교 사역은 결국 죽음으로 끝났지만 복음을 위하여 열매를 맺는 씨앗이 되는 죽음이었다. 다섯 사람의 선교사가 피살된 지 삼십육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십일일 아우라니 우림 지역의 외딴 마을 티네노에서는 감격적인 신약성경 봉헌 예배가 엄숙하게 드려졌다. 칠십오 명의 와우라니 인디언 크리스찬들과 수명의 성경 번역 선교사, 봉헌 예배에 참석하기 위해 온 손님들이 함께한 예배에서 와우라니어로 번역된 신약성경을 와우라니 크리스찬 리더가 잔잔히 읽어내려갔다.
예배에 참석한 와우라니 인디언 크리스천 가운데 세 명은 다섯 명의 선교사 살해에 가담한 사람들로 이들은 현재 와우라니 교회의 담임 목사와 지도자로 활동하고 있다. 짐 엘리엇과 동료들이 살해당한 지 수십 년이 지난 후 그들이 죽은 마을에서 수백 개의 교회가 생겨났으며 엘리엇이 죽고 나서 태어난 아들이 그 교회 중 마을 교회의 목사가 되었다. 그리고 그가 남미의 열대 우림 속에서 죽은 지 사십 년 후인 천구백구십오 년 엘리엇이 졸업한 휘튼 대학에서는 강력한 부흥이 일어났다. 지금도 엘리엇으로 인해 부흥과 선교의 역사는 계속 이어지고 있다. Jesus은 말씀하셨다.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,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. 이 말씀을 하신 Jesus은 친히 나무에 달려 죽으셨다. 그러나 그 죽음은 끝이 아니었다. 그 죽음의 결과 오늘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이다.